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아빠가 납치당할 뻔했어. 나 아빠랑 여행 갔다가 오는데 아빠 납치당할 뻔함. 아빠가 너무 오래 운전해서 시간도 늦고 거의 밤 해서 좀 작은 휴게소에서 쉬고 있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와서 말을 걸더라고. 물건을 배달하다가 그 물량이 남아서 그런데 살 의향 없냐고 물어보더라. 뭐 밥값이나 술값 정도만 주고 생선 박스 한 두세 개를 가져가래. 안 그래도 우리 가족 생선 엄청 좋아해서 아빠가 그런 물건 좀 보자고 하니까 차로 데려가더라고. 나는 아빠 차에 있었음. 그렇게 아빠는 생선 박스가 있는 차로 가는데 아저씨가 에쿠스 승용차로 데려갔대. 그러곤 아저씨가 남들 눈도 있고 하니까 차에서 보자고 차 뒷좌석에 타라는 거야. 생각해보면 누가 승용차로 생선 배달을 하겠어. 아빠는 당연히 의심했고 밖에서 보자고 차에서 물건 꺼내주라고 했음. 근데 그 아저씨는 계속 차에 타라는 거야. 아빠는 계속 거절하고 화장실 좀 갔다 온다면서 아빠 차로 왔음. 그리고 차 타자마자 바로 휴게소 빠져나왔는데 아빠가 하는 말이 그 승용차 안에 어떤 남자가 타 있었다고. 그거 보고 바로 차로 온 거라고. 뒤에 돌아보니까 그 아저씨가 우리 가는 거 지켜보는데 레알 개소름이었음. 만약 아빠가 그 차에 탔었다면 어떻게 됐을까?